그렇다면 정동영 의원께서 보시기에는 지금 안철수 전 대표가 이야기하는 그 김대중 전 대통령의 노선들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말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이라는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신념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그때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는 김대중 노선 햇볕 정책을 평가하다가도 또 이게 보수적인 표를 의식할 때는 과오가 있다.
네.
또 뭐 꼭 계승한다는 게 그대로 가는 거냐라고 또 발을 빼기도 하고, 결국 신념과 철학으로 정치하는 게 아니고 그때그때 이익을 가지고 정치하는 것 아니냐 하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네. 네. 안철수 전 대표가 지금 그때그때 상황 논리를 가지고 정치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거네요.
그걸 가지고 이제 극중주의라고 표현한 것인데요.
네.
어린이 놀이터에서 시소 있잖아요.
네.
시소 가운데 이제 걸터 앉아서 뭐 어느 때는 오른쪽으로 힘을 실어주고 어느 때는 왼쪽으로 힘을 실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과연 국민의당이 튼튼한 제3당으로 다당제를 구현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네. 네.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 나오는 게 지금 이 국민의당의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는데 이 더불어민주당 쪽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것이 맞는 것이냐, 정체성에 있어서 바른정당과 더 연합하고 연대하는 것이 맞는 것이냐, 이런 논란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정 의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으로 다가가는 것도 아니고 바른정당으로 다가가는 것도 아니고요.
네.
국민 속으로 국민 옆으로 다가가는 것이 대답입니다. 국민이 개혁을 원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질문하신 바른정당과의 이제 통합 가능성 또는 뭐 연대 가능성, 통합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역사와 뿌리가 다른데요.
네.
그러나 공조와 연대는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탄핵 연대가 가능했잖아요.
네.
국민의당, 바른정당, 민주당이 힘을 합쳐서요.
네.
이 탄핵 연대를 가지고 국민의 삶을 위해서 필요한 개혁을 위한 개혁 연대를 만드는 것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연대는 필요하다, 바른정당과도 이 말씀이신데, 그럼 반대로 지금 정동영 의원께서 대표가 되시면 아마 더불어민주당과 그 연대 그 이상의 합당까지도 할 것이다 그런 우려들도 나오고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답을 좀 주시죠.
민심에 대한 배신이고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국민이 만들어준, 특히 호남의 주권자들이 만들어준 당제입니다. 왜 다당제를 만들었을까요? 양당제를 가지고는 대결, 대립, 갈등의 정치를 피할 수 없고 결국 우리의 먹고 사는 처지가 우리의 이 소외와 차별을 벗어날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다당제를 통해서 타협과 협상, 합의민주주의로 가야 되겠다.
네.
세계적으로 보면은 그 OECD 국가 가운데서도요, 양극화와 불평등이 심한 나라들, 예를 들면 멕시코, 칠레, 터키, 한국, 미국 이런 나라들이 대개 국가는 뭐 그런 대로 큰 나라지만 불평등이 심합니다. 부유층, 잘 사는 사람도 많지만 빈곤층이 굉장히 많은 빈부격차가 커요.
네.
정치 공통점이 양당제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부러워하는 복지국가들은 대부분이 다당제입니다. 이걸 꿰뚫어 보신 거예요. 그래서 이걸 국민의당을 민주당에다 합치는 것은 민심에 대한 배신이고, 또 과거에 그 AS의 3당 합당이 얼마나 한국 정치에 큰 피해와 폐해를 가져왔습니까?
네. 네.
그런 점에서 국민의당을 반드시 살려내서 이것이 국민의 이익이고 호남의 이익이고 역사 발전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정 의원께서는 그러면 더불어민주당과의 어떤 합당도 없는 것이고 바른정당과도 합당이 아닌 서로 정책적 연대를 통해서 다당제를 뿌리내리겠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신다는 이야기네요.
그래서 이제 선거제도 개혁이 필요하고 개헌이 필요합니다.
네.
제가 당대표가 되려고 하는 것도 바로 이 개헌 정국을 주도하겠다는 뜻입니다.
네.
개헌이 중요한 것은 노태우 정부부터 박근혜 정부까지 실패한 것은 결국 제도의 실패입니다.
네.
이것은 이미 촛불혁명 과정에서 확인됐고 국민이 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헌을 지방분권 개헌, 그리고 국민들에게 법안 제출권을 주는 국민주권의 강화, 그리고 핵심적인 게 권력 분산입니다.
네.
대통령의 권력을 분산하는 권력 분산형 개헌을 주도하고 이것과 짝을 이루는 것이 선거제도 개혁입니다. 선거제도를 개혁해내면 다당제는 제도적으로 확실하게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네.
이걸 위해서도 개혁연대가 필요합니다.
네.
더불어민주당과 바른정당과의 굳건한 입법연대를 통해서 국민의 삶에 필요한 개혁을 힘있게 추진하면서 그 힘을 가지고 개헌 정국을 주도할 생각입니다.
네. 이번에 국민의당의 이 대표 선발 과정에서 선출 과정에서 이 또 호남민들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마지막으로 광주 전남의 이렇게 청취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호남은 개혁을 원합니다. 그래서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지금 힘 있는 쪽은 재벌, 관료, 지식인, 언론, 기득권층 아니겠습니까? 이 호남은 공정한 기회를 원합니다. 평평한 운동장을 원합니다. 그런데 개혁은 혁명보다 어렵다고 합니다.
네.
국민의당이 이 개혁의 전선의 전방, 뒤따라가면 이중대인데요. 앞장서서 개혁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이것을 선도 주도하면 개혁의 주도 정당이 되고 다시 호남의 지지가 살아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당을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8월 27일 이후에 국민의당은 환골탈태, 속도감이 달라질 것이고, 그리고 당의 주인을 분명히 당원이 주인이 되는 정당으로 만들 것이고, 그리고 아래로 국민의 삶의 현장으로 눈물 흘리는 고통받는 사람들 곁에 제일 먼저 달려가는 국민의당이 될 것입니다.
네. 네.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당 정동영 의원과 이야기 나눴습니다.